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할렐루야. 북한 땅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선포하며 북한의 영혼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에서 핏값으로 사신 그 땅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주님의 얼굴을 찾으며 갈망하는 다윗의 세대들로 불붙듯이 일어나게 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 지금도 그 땅 가운데 남겨져 있을 믿음의 그루터기들, 그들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의 강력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만이 살길임을 알아 말씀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군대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아직도 숨어서 예배하는 지하교회 성도들의 극심한 핍박과 억압, 두려움의 공포로부터 그들의 영혼육을 지켜주시옵소서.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루빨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던 그 부흥의 역사가 다시 한번 그 땅 가운데 성령의 불길로 타오르게 하여 주십시오. 삼십만 명이 수용된 정치범 수용소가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초토화되어 무너지게 하시고 핵시설의 견고한 진들이 파쇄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전쟁이 다시는 발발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북한 지도자인 김정은은 여러 차례 국경 수비를 강화하라고 지시하며 탈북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가족은 삼 대를 멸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압과 가난을 벗어나고 자유를 찾기 위해서 위험한 여정을 거쳐 탈북하는 탈북자들에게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쁜 브로커들을 만나 동물처럼 취급받지 않도록 성령님 강력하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땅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의 처해진 상황에 지치지 않도록 새 힘과 새 영을 날마다 부어주십시오. 주님, 그들의 신변의 안전을 더욱더 지켜주시며 성령의 지혜와 계시의 영, 분별력으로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영권, 물권, 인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어려운 상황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더 의존하며 극복하게 하셔서 북한 복음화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구름대처럼 일어나게 하여 주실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신실하게 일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